자, 요놈 고치보면은 n 곱하기 어떻게 되나?
R 마이너스 1 factorial
r-1 factorial 뒤에 거 factorial 곱하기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은 n-r factorial 분의 n-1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factorial
이거 계산하니까 r-1 factorial n-r factorial 분의 분자는 n을 더 곱해주니까 얼마다 뭐?
n factorial
n factorial 이렇게 나오네. 맞죠? 이놈은 이놈 보시면 돼. R 곱하기 이놈 원래 거니까 r factorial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R factorial 분의 n.
되나? 그럼 이거 봐봐. 이거 r r 약분하면 얼마야?
R 마이너스
이것도 약분하면은 r 마이너스 한 개 r 빼야 되니까 r factorial 나온다 이거.
네.
맞나 맞나?
같아요.
같이 증명 끝. 그 다음에 3-2번. 자, 남학생이 6명, 여학생이 4명이 있는데 문제가 1, 2, 3, 4번 4가지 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이 중에서 남자 3명, 여자 2명을 뽑는 경우를 구하라 했네. 첫 번째는 남자가 3명, 여자가 2명을 뽑는 경우를 구하랬다.
4명.
자, <clears throat> 여기서는 뭐 특별한 말이 있나 없나?
없어요.
그냥 뽑아냈죠.
네.
그러면 순서가 있다 없다?
없다.
순서가 없으니까 조합이다 이 말이야. 순서 있는 거는 순열이고. 그래서 뭘로 써야 돼? C 써야 돼.
네.
6명 중에서 3명 6C에 3, 4C에 2. 이게 끝이야. 계산하면 답이야 이거. 맞죠? 왜 계산하노?
6, 5, 4, 1, 6, 5, 4,
6은 3, 2, 1분의 6, 5, 4. 3개 뽑으면 된다 이거. 6부터. 이거는 3부터 3개고 이거는 6부터 3개야. 이 분모는 3 factorial이니까. 곱하기 이거는 2 곱하기 1분의 4, 3.
2 곱하기 1 곱하기 4, 3,
끝이야. 6 약분, 2 약분. 그래서 20, 6, 120.
6, 120.
좀 이따 계산이 안 한대.
네.
어? 이거 가지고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2번은 이 중에서 6명을 뽑는데, 전체 10명인데 6명을 뽑는데, 여자가 4명이 포함된 경우는 몇 가지냐?
네.
자, 6명을 뽑는데 이 중에서 여자가 4명이 포함이 돼야 돼. 이런 걸 뽑아내라 그랬어.
다른 말은 하나도 없어. 그냥 뭐하노? 그냥 여자를 4명 뽑아라.
여자를.
이 말하고 같아.
응.
6명 뽑는데. 그럼 봐라. 여자가 지금 전체 몇 명 있어?
4명.
어? 여자가 전체 4명 있어. 4명.
응.
맞지?
응.
4명인데 4명을 뽑아야 돼.
응.
그러면은 여자를 4명 뽑아서 남자를 몇 명 뽑겠다는 얘기야?
2명.
남자는 2명 뽑겠다는 말하고 같아 이거.
응.
여자는 다 뽑아야 돼.
응.
여자 다 뽑으면 돼야 돼 이거. 4C에 4.
4에 4, 1,
4C 4가 얼마야? 필요 없어요. 곱하나 하니까. 남자만 2명 뽑으면 되죠. 그래서 얼마고?
6, 7, 2,
6C 2가 답이야 그냥. 그래서 2 1분의 6, 5 나서 약분하니까 15가지. 그 다음에 3번. 3번은 이 중에서 4명을 뽑을 때 적어도 나왔네. 적어도.
6건,
이 사건. 자, 4명을 뽑는데 적어도 여자 1명이 포함된다. 여자 1명이 포함된다. 4명을 뽑는데 여자 1명이 포함됐단 말은 1명 또는 2명 또는 3명 또는 4명 이런 뜻이거든.
4명.
그럼 반대로 해버리면 되나?
모두.
전체의 경우의 수에다가 맞지?
응.
어떻게? 모두 뭐다?
남자.
남학생을, 남자를 뽑아라 이 말이야.
응.
4명을.
응.
전체는 몇 가지? 10명 중에서 4명을 뽑아.
그래서 여, 응.
빼기! 남자가 6명 중에서 4명을 뽑는 게 여사건이다 이 말이야.
응.
그래서 이거 계산하니까 얼마야?
7,
10, 9, 8, 7, 4명 뽑았지?
8, 응.
분모는 4, 3, 2, 1. 마이너스 6C의 4는 뭐하고 같노?
6, 2에 2.
6C의 2와 같지?
응.
이렇게. 따라서 4, 2, 8 날라가고 3 하면은 210가지 빼기 15가지라면 되겠네.
음, 응.
<clears throat> 따라서 205가지.
109,
그 다음에 맞나?
2, 195.
아니다, 205가지 아니구나. 210에서 빼야 되는 맞지?
응.
195가지네.
응.
그 다음에 4번. 4번도 보니까 뭐래 적어놨노?
여섯 건.
4번도 적어도 나와있거든. 여사건이거든, 여사건.
응.
<clears throat> 4명을 뽑는데 적어도 남녀 1명씩이 포함되는 경우를 보라. 남녀 1명씩 포함된다. 적어도.
응.
자, 남녀 1명씩이란 말은 남자 1명, 여자 1명.
5, 여자,
그래서 남자 1명 이상, 여자도 1명 이상을 뽑아라는 얘기지.
여자 이상. 응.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 경우의 수에다가 빼기, 어떤 거 빼야 돼, 그러면?
빼기, 모두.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최소한 1명 들어가야 되니까 모두 남자만 4명을 뽑든가 아니면 모두 여자만 4명을 뽑는 경우는 여기에 포함이 안 되니까 빼야 돼.
응. 응. 응.
그래서 는 전체는 아까처럼 똑같지? 10C에 4 마이너스 남학생 4명을 뽑는 건 얼마고?
6, 6, 4,
6C에 4 또는 더하기 여학생 4명 뽑는 거는 4C에 4.
4, 4,
따라서 이가 얼마였노?
6, 5,
210가지 맞지? 빼기 6C에 4는 아까 6C에 2잖아. 이거는 15가지잖아.
15, 빼기 1 더하기
15, 4C에 1은 더하기. 그래서 194. 아까보다 1이 더 적다 맞죠?
음,
그 다음 밑에 거 유제 3-3번부터 해봐라. 밑에 3개 있네.
음.